문보23님 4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이모. 아, 히키코모리님 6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곤방화 곰디.
감사합니다.
기어나온 강현.
아, 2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 레드용님. <laughs> 아, 은비님 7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강현님 푸틴이 핵 사용할 수도 있다고 했대요. 들으셨나요?
아, 천원 감사합니다. 그거 봤어요. 저 좀 약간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, 나는. 응? 한마디 하자면은 좀 전쟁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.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. 프사 힙스터 홍대병 같다고? 본인이 너무 이게 세계 정세에 관심이 없는 거 아닐까요? 약간 요새 모르는 사람들이 더 당당해. 저는 신기하다니까? 요새 세상이 변했어. 난 그 힙이라는 그게 싫어. 강현님 오늘 좀 힙해요? 가르마펌 진심 안 어울림. 이게 씨발 어떻게 가르마펌이야. 끼워버리고 싶다 진짜 저런 색깔 진짜. 아! 아니 모르는 건 상관없는데 왜 이렇게 나대 씨발. 왜 이렇게 화난 거냐고? 아니 이게 내가 다른 건 다 잘 참는데 모르면서 이렇게 아는 척 이게 나대는 걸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가지고.
현아 셔츠 얼마나 예쁘다.
네.
그 뭐 내일 시간 있으세요?
아, 7,400원
네요?
네.
감사합니다.
안 싫었어요.
내일 왜 없어요? 모레는요?
뭐래요?
네.
왜? 그 뭐냐, 노노 백신 맞으시지, 노노 백신 아니세요?
근데요. 아, 요리해줄게 먹어요.
요리요?
네.
뭐 잘하세요?
저 요리 다 잘해요. 뭐 먹고 싶은데.
아니, 뭐 진짜로 하시게.
<clears throat> 뭘 눈을 감아.
근데 잠깐만요.
8살인데 말이야.
그 당신 뭐 지금 제보가 있는데 뭐 곰디 유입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거 뭐예요?
네. 저,
해명하세요 빨리.
그런 사람 모릅니다.
그런 사람 모른다고?
저
어디 그냥 아무데나 나왔네 그냥.
뭐?
아니에요. 저 진짜
뭐 나만 진심이야.
뭐?
아니에요. 아니, 그러니까 여러분 들어보세요.
지는 강현보단 뜨는 노미미 형이 낫다고?
뭐?
뭘 또 저 내가 지기는. <laughs> 뭐 이런 거 좀 트나.
처진 분위기 살리게 신명나게 빵댕이 흔들어주세요.
아, 1,100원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씨. 월요일 아침부터 좀 이런 거 좀, 아, 감사합니다. 뭔 근등감이요. 아, 3,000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?
방송을 하면
아, 2,000원 감사합니다.
예.
곰보와 돈이 생기는데 그 곰보는 돈으로 없애기 때문에 상쇄가 되면서 이꼬르 제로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.
예. 예. 예.
그쵸?
뭐 거스름돈 좀 남지 않을까요, 그래도?
그거 남은 거는 곰보 그 계속 주기적으로 곰보를 관리해줘야 돼. 이미 상한 곰보는 계속 곰보가 또 그 자리에 날 수밖에 없어요.
음, 그렇구나.
그러면 이제 곰보 유지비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죽을 때까지
이말년님
저게 그러니까
들어가는
만화 접지 말아주세요.
곰보라는 게 뭔 말이냐면은 이 방송을 하면서
이말년 시리즈 2가 보고 싶어요.
그게 절대 남는 거라고 보시면 안 돼요.
얻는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 그 마음의 병 뭐 이런 걸
아,
그럼 결국은 아무것도 안 남는 거.
곰보라 표현하는 거야 지금.
왜냐면 너무 멋있어가지고 내가 막
뭔 저런 사람을 돌려요.
그냥 막 이렇게 잘 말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인사만 하고.
내가 언제 돌렸어 캐로님을.
그러니까 이제 콜라가 남사친이라면? 뭐 이러면은 검은색 옷 입고 와. 그리고 여기 뭐 빨간 색깔 뭐 약간 모자 이런 거 써.
너와 있을 땐 내게
그러면은 그거야. <laughs> 약간 그런 거 같네.
신기한 변화가 있는데.
이거만 볼까 일단. 나나오 아카리. 뭘 올려?